안녕하세요. 알파균의 경제뉴스입니다. 라인망가 오월 일본 앱마켓 매출 일 위, 사 년 만에 일본 웹툰 정상 탈환했네요. 황강범 이데일리 기자입니다. 오, 이렇게 많은 만화들을 내보냈군요. 네이버 웹툰 일본 서비스 라인망가가 지난달 거의 사 년 만에 카카오 픽코마를 제치고 일본 앱마켓 시장 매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떵떵떵. 알파균은 네이버에 투자하고 있죠. 외국인 배만 불린 일조 칠천억 원 배당, 국민연금은 은행주 군침만 왜? 머니투데이 김남희 기자입니다. 오, 여기 보면 금융사마다 피비알 가장 낮은 게 우리금융 영 점 삼사, 배당 수익률 오 가장 높은 게 우리금융 칠 점 일일이네요. 국민연금 지분 육 점 삼일 퍼센트, 이대 주주군요. 사 일 금융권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국내 사 대 금융그룹 지분을 케이비금융 팔 점 이삼 퍼센트, 신한금융 팔 점 공사 퍼센트, 하나금융 팔 점 사구 퍼센트, 우리금융 육 점 삼일 퍼센트 보유 중인데요. 케이비금융과 신한금융, 하나금융은 국민연금 최대 주주입니다. 이시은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재무구조 청신호 씨제이씨지브이 반등. 씨제이그룹이 지배구조 개편을 위해 비상장사인 씨제이올리브네트웍스를 활용하자 또 다른 비상장사인 씨제이올리브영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씨제이올리브영은 지난해 매출 삼조 팔천육백팔십이억 원을 기록한 씨제이 주식회사 산하의 알짜 비상장사로 씨제이 사 세인 이선호 씨제이제일제당 경영 리더가 지분 십일 퍼센트를 보유 중인데요. 이 회사 활용 여부에 따라 씨제이 주식의 주가가 요동칠 거란 전망이 나오는데요. 그동안 씨제이 주식의 주가 상승에 기대했지만 앞으로는 반대일 수 있다는 목소리가 높아요. 이 회사는 이천이십이 년 기업공개 아이피오를 추진한 이력이 있는데요. 다시 아이피오가 진행되며 중복 상장에 따른 더블 디스카운트, 중복가치 기업 중복의 저평가 문제를 피하기 어렵다는 관측이 있죠. 차준호 한국경제 기자입니다. 모나리자 화장지 인도네시아 기업에 팔린다. 조회수 없고요. 엠에스피이는 특수목적법인 에스피씨인 엠에스에스홀딩스를 통해 유가증권시장 상장사인 모나리자 지분 오십 점 구구 퍼센트와 비상장사인 쌍용 씨앤비 주식 백 퍼센트를 보유해 왔는데요. 엠에스피이는 이천십사 년 모나리자와 쌍용 씨앤비를 총 이천오백억 원에 인수한 이후 수차례 매각에 실패했었는데요. 이번 매각 성사로 십 년여 만에 투자금 회수에 성공했습니다. 모나리자 주가가 이날 이십이 점 팔사 퍼센트 급등한 오천백십 원에 거래를 마쳤고요. 에이피피는 천구백칠십이 년에 설립됐습니다. 백오십 개국에 넘는 나라에서 펄프와 티슈, 포장지 등 다양한 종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 축하드려요. 이용우 이코노미스트 기자입니다. 미국 투자는 여전히 유효하다. 고금리 재테크 방법. 박 팀장은 달러 인덱스 유로화가 차지하는 비중이 육십 퍼센트 넘기 때문에 달러 대 유로를 비교해야 한다며 영국과 유럽 중앙은행들이 유월에 금리를 인하할 거란 전망이 있어 달러 인덱스가 강세로 갈 확률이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는 미국 경제가 여전히 좋고 중국 위안화와 연동되는 원화도 약세가 될 수 있어 환율이 쉽게 떨어지기는 힘들다며 포트폴리오상 달러 비중을 무조건 없앨 필요는 없다고 조언했습니다. 이병희 이코노미스트 기자입니다. 무안아파트 해결점 찾아 하자 아닌 부분도 개선할 것. 자, 일각에서는 입주 전 수만 건의 하자 문제가 불거지며 힐스테이트 브랜드 타격을 입은 것이 시공사 측의 양보로 이어졌다는 분석이 나오는데요. 힐스테이트는 현대건설이 보유한 고급 브랜드인데 현대엔지니어링이 지은 단지에서 생긴 논란이 해결되지 않으면 모기업에도 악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건설은 현대엔지니어링 지분 삼십팔 퍼센트, 지난해 말 기준 보유한 최대 주주입니다. 이런 현대건설을 현대자동차 이십 퍼센트, 기아차 오 퍼센트, 현대모비스 팔 퍼센트 등 현대차그룹이 품고 있는데요. 현대차그룹, 현대건설, 현대엔지니어링 수직구조에서 현대엔지니어링 문제는 현대건설뿐만 아니라 현대차그룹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힐스테이트가 현대차 그룹 지분이 있었군요. 정두용 이코노미스트 기자입니다. 인하의 엘지 흔든 맞달 맞사이, 잦은 송사의 구설, 도덕성 결함 논란, 조회수 두 건, 관심이 많군요. 이번 법정 다툼에서 새 모녀가 승소하게 되면 엘지그룹 지배구조 변화는 불가피한데요. 새 모녀 주장이 반영되면 구관모 회장의 지분율은 구 점 칠 퍼센트로 감소합니다. 반면 김영식 여사는 이 점 사이 퍼센트에서 칠 점 구오 퍼센트로, 구연수 대표는 구연수 씨는 각각 삼 점 사이 퍼센트와 이 점 칠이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세간에서는 이 사안을 순수한 상속회복 청구가 아닌 경영권 다툼으로 해석하는 이유입니다. 알파균의 경제뉴스였습니다.